자, 다음에서 설명하고 있는 cross site scripting 공격의 유형이 뭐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자, 스크립트, cross site scripting을 XSS, X를 cross의 의미죠. 자, 그래서 cross site scripting이 기본적으로 뭔지 알아야 되겠고, 또 그 유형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유형에 어떤 내용들이 있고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알 수 있어야 풀 수 있는 문제니까 기본 강의를 듣고 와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cross site scripting이라고 하죠. 자, 우리는 홈페이지를 보면, 어디든 홈페이지를 보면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집어넣는 부분이 있고, 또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게 이제 게시판이 있죠. 게시판. 게시판. 글 올리는 곳, 글 올리는 곳. 그러니까 홈페이지라는 건 소스를 볼 수 있어요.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소스 보기면 보여. 물론 막아놔도 볼 수 있어. 그러니까 홈페이지는 다 보여요. 그럼 홈페이지를 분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전문가에 의해서 철저한 보안이나 암호 기술을 써서 막아낸 거는 못 뚫겠지만 아마 그런 곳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은행이나 뭐 국가망이나 이런 데가 아니고는. 어쨌든 소스를 열어보면 그 취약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이런 경우 여기보다는 여기를 많이 이용하죠. 게시판에다가 저거는. 여기다 악성 코드를 집어넣는다. 악성 코드를 집어넣어요. 많은 내용을 집어넣어요. 그러니까 악성 코드라고 하는 건 뭐냐면, 악성 코드는 굉장히 전문화된 코드가 있겠죠. 이걸 만들어준 툴도 있어요. 그럼 여기다 글을 보통 집어넣잖아요. 근데 그 글이 프로그램 코드를 집어넣는 거야. 그럼 이 게시판에다 글을 옮겼다는 얘기는 서버로 그 코드가 전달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게시판을 만든 프로그램이 있겠죠. 그 프로그램 같은 걸 만들어 놓는 거야. 그러니까 프로그램에다 살을 더 붙인 거야. 정상 사용자는 그 프로그램 만든 사람이 원하지 않은 거. 악성 코드를 집어넣은 거야. 그러면 그 다음부터 다른 사람이 접근할 거 아니야. 그러면 다른 사람이 접근할 때마다 악성 코드를 보내버리는 그런 프로그램 변형을 시켜버린 거지. 게시판을 딱 소스를 보니까 아, 이거 봐라, 취약하네. 그러면 그 게시판 소스에다가 딱 살을 입혀요. 살을 입혀서 변형시켜버리는 거죠. 그러면 이 게시판에 접속하는 사람마다 100명이든 1000명이든 악성 코드가 그 컴퓨터로 가. 거기에 설치돼 버려. 이러면 그 사람들은 자기도 모르게 좀비 PC라래. 좀비. 공격자가 지시하는 대로 움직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돼버려.
이런 형태입니다. 웹사이트 입력을 엄밀하게 검증하지 않은 취약점을 이용한 공격으로 사용자는 위장한 공격자가 웹사이트에 프로그램 코드를 삽입하여 나중에 이 사이트를 방문한 다른 사람 웹브라우저에서 해당 코드가 실행되도록 한다. 나왔던 문제. 공격자에 작성된 악의적인 스크립트가 악성 코드, 자바스크립트 대부분 게시물에 열람하는 다른 사용자의 전달을 실행되는 취약점을 이용한 공격이다. 자, XSS 공격 유형. 자, 앞에서 우리가 배웠던 것처럼 cross site scripting이 대강 어떤 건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이 쓰는 일단 홈페이지에서 게시판 글에다가 공격형 프로그램을 집어넣는 겁니다. 그래서 그 서버에 그 공격형 프로그램이 깔려. 그리고 나 말고 다른 분들이 게시판에 접근이 되었을 때 그 서버에 있는 악성 프로그램이 다른 사람한테 공격이 되는, 감염이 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죠. 그것이 바로 뭐냐면 저장 XSS예요. 게시판을 이용한 거. 그래서 저장이라는 것은 서버에 일정 시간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게 중요한 특징이죠. 반사는 바로야, 바로. 바로 남겨버리는 거야. 자, 서버가 있어요. 여기가 인터넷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게시판에다 글을 쓰는 거가 있을 거 아니야, 어떤 사이트든. 그럼 공격자가 게시글을 써서 쓰면 이쪽 서버에 저장이 돼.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그 게시판을 사용한다는 얘기는 이쪽 악성 프로그램에 접근이 된다는 얘기고, 악성 프로그램이 접근이 된다는 것은 바로 이쪽으로 접근해서 공격이 당한다는 거죠. 각각의 접근했던 그 게시판을 접근했던 일반 사용자들은 공격을 당한다는 거죠. 그래서 보관이 된다는 거고 일정 시간 저장이 된다는 거죠. 이게 stored XSS 공격. 그 다음 반사는 바로바로야. 우리가 이메일 같은 걸 갖다가 주면 이메일을 여러분이 받으면 바로 클릭하잖아. 그럼 그 사이트로 넘어가. 그 순간에 벌써 어떻게 돼? 공격이 이루어지는 거지. 일정 시간에 저장이 되느냐, 서버에 저장이 되느냐, 바로 클라이언트, 공격 대상한테 공격형 프로그램이 전달이 되느냐, 이런 차이가 있는 거고. DOM이라고 하는 것은 HTML에 대한 내용을 충분히 분석하는 과정. 그러니까 HTML을 공격하는 DOM이라는 게 있어. DOM이라는 게 공격하는 게 아니고 그 분석하고 명령어를 다르게 쓸 수 있는 기술인데 그 기술에다가 공격형 프로그램을 싣는 거죠. 자, 그 다음에 second order는 바로 저장 XSS의 다른 말이에요. 그러니까 1번과 4번은 같은 말이야. 자, 하나하나 살펴보죠.
자, 일정한 시간에 필요한 방식으로 서버에 저장이 된다. 일정한 시간이 필요하다. 저장이 됐다가 계속 어떻게 돼? 공격이 이루어지는 거야. 바로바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야. 저장이 되면 얘가 언제 접근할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저장이 돼서 일정한 시간에 접근이 되면 그때 공격하는 거야. 게시판의 작성자, 제목, 내용 부분에 악성 스크립트를 삽입하는 거죠. 게시판을 이용하는 겁니다. 주로. 서버에 저장되기 때문에 많은 사용자들을 쉽게 접근시킬 수 있다. 그죠? 게시판을 하는 것은 어떤 사이트든 많은 사람이 가장 밀집되어 있는 거 글을 올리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을 거기 글을 올렸다. 막 1,000개를 올렸다 그러면 1,000명의 사용자가 다 감염이 되는 거죠. 공격 순서를 보죠. 취약점을 존재하는 웹서버의 어플리케이션 악성 코드를 삽입하겠다는 거죠. 해당 웹서버가 사용자가 작성하여 저장된 악성 코드에 접근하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취약한 그런 서버가 있어. 그 공격형 코드를 이게 공격형 코드를 집어넣는 거라고. 이것을 집어넣어서 걸러내지 못한 서버가 있을 거 아니야. 어떤 홈페이지를 운영하는데 거기 보니까 어떤 악성 프로그램이 들어와도 막아낼 수가 없어. 그럼 그걸 저장을 시켜버리는 거지. 게시판 같은 걸 이용해서. 그러면 해당 웹사이트의 사용자, 일반 사용자가 공격자가 작성한 악성 코드에 접근을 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일반 사용자들이 이쪽 게시판에 접근을 할 거 아니야? 그럼 웹서버는 사용자 접근 악성 코드가 포함된 게시판에 글을 사용자에게 전달을 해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글을 쓴다는 자체는 서버에다가 글을 쓰는 거고요. 그 서버에 저장된 내용이 내 컴퓨터로 화면을 보여지는 거거든. 자, 게시판이 뭐냐면 데이터베이스의 뭐예요? 테이블이죠. 하나의 테이블이야. 표란 말이에요. 표. 그럼 여기에는 뭐야? 작성자 이름, 제목, 내용 이런 것들이 있을 거야. 파일 추가할 거냐 말 거냐. 게시글을 하나 상상을 해보세요. 게시글을. 그 게시글에 있는 것들은 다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에 저장이 된 겁니다. 다 여기다 등록이 돼요. 등록이 되면 끝나는 게 아니라 등록된 글을 저장해놓고 여러분한테 보여주잖아. 여러분 글을 써요. 그래서 send를 하면 그 정보가 서버에 저장이 됩니다. 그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저장된 정보를 보여주잖아. 그러니까 내가 게시글을 쓰면 딱 치면 목록이 딱 보이잖아. 그러니까 내가 저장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글을 보여준단 말이야. 그죠? 그럼 여기에 심었던 게 악성 코드라고 한다면 이러한 작업을 통해서 공격자는 전달되는 이 내용에 의해서 감염이 되는 거지.
사용자 브라우저의 악성 코드가 실행이 된다. 그러니까 이 넘어올 때 여러분 뭘로 해서 봐요? 익스플로러나 크롬이라 같은 웹 브라우저를 통해서 보잖아요. 그러니까 웹 브라우저에 감염을 시키거나 그 통해서 파일을 저장하거나 공격형 프로그램을 심거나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실행 결과 공격자 전달되고 공격이 끝나면 여러분이 이제는 뭐야? 얘가 만약에 여러분 컴퓨터가 감염이 돼버리면 이제 공격자는 얘 네 컴퓨터, 이 컴퓨터를 어떤 식으로 조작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공격 순서예요. 자, 그거에서 이제 반사 XSS를 보니까 반사는 뭐냐면 바로 반영하는 거야. 가장 큰 차이는 저장 XS는 저장이 돼서 일정한 형태로 디스크 테이블 안에 저장이 됐다가 그걸 거꾸로 이용하는 거라면 이거는 바로바로 저장되지 않아. 그러면 반사 XS는 서버에 저장된다? 안 된다. 저장 XS는 저장된다. 그죠? 당연한 거고. XS를 URL 사용자가 보낸단 말이야. 이메일이나 메신저 게시판을 통해서 주소를 하나 줘요. 여러분 딱 보면 주소 하나 날라왔네? 이메일 봤더니 주소 하나 날라왔네? 그럼 클릭을 할 거 아니야. 사용자가 요청을 한다는 거야. 클릭한다는 것은. 웹서버가 사용자 요청에 응답을 하지. 그때 XSS 코드를 포함한 스크립트가 웹서버로부터 사용자에게 전달되고 사용자 악성 스크립트가 실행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URL이라고 하는 곳에는 이 URL은 정상적인 주소가 아니지. 악성 컴퓨터, 악성 코드가 들어있는 서버죠. 공격자 컴퓨터로 오는 거야. 어디로 오세요? 클릭하는 순간 공격자 컴퓨터로 가서 그 정보를 가져올 거 아니야. 여러분 이메일이나 스마트폰에 메일이 왔다 그러면 URL 치면 땅 치면 뭐야? 그냥 가만히 있나? 그 페이지를 여러분 화면에 보여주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그 화면에 보여질 때 악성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는 거지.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내가 이메일을 클릭하거나 메신저에 어떤 URL을 클릭했을 때 서버에 저장되는 게 아니라 그 서버로부터 악성 코드가 여러분 컴퓨터에 저장이 되는 거야. 아시겠습니까? 이게 반사 XSS. 되겠죠? 그 다음에 DOM 기반 XSS는 DOM 환경에서 악성 URL을 통해서 사용자 브라우저에 공격하는 건 똑같아. 아까 우리가 반사와 똑같은데 HTML 페이지를 분석하면 악성 DOM 생성 일부로 실행된다. HTML이라는 건 뭐예요? 여러분이 홈페이지를 쓰거나 게시판을 쓰거나 어떤 또 여러분이 어떤 링크를 했을 때 웹브라우저 화면에 뜨잖아, 홈페이지가. 그지? 그럼 여기는 뭘로 날라오는 거예요? 어떤 문서가 하나 날라오는데 여기는 HTML 문서로 들어오는 거죠, 대부분.
그러니까 어떤 화면에 여러분이 알고 있듯이 화면에는 네이버 화면에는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거지만 그 소스를 보면 자바스크립트와 HTML로 다 구성이 되어 있단 말이죠. 맞습니까? 그 HTML과 자바스크립트는 웹브라우저에서 어떤 행동, 동적인 행동을 하게끔 HTML은 그냥 대부분 보여주는 거고 자바스크립트는 행동, 동적인 행동을 해주는 거란 말이에요. 어쨌든 그 웹페이지의 어떤 동작을 일으키는 명령어들이라는 얘기죠. 그것이 태그죠, 태그. 어? 예를 들어서 A라고 하면 뭐예요? 여기다가 도메인을 써주고 링크를 걸면 이게 태그 아닙니까? 태그? 그죠? 이게 태그란 말이야, 태그. 이게 속성이고. 이런 태그는 웹페이지에 어떤 동작을 취하거나 어떤 프로그램을 설치할 수 있도록 작업해주는 태그, markup language란 말이죠. 프로그램이야, 프로그램 쉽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HTML 코드를 작성하는 공격이라고 보면 된다. DOM이 뭔데? DOM이. Document Object Model이야. Document, 문서 자체의 객체 모델이라는 얘기죠. HTML 태그를 프로그램에서 제어할 수 있도록 객체화된 API 프로그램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HTML 문서를 그냥 놔두는 게 아니라 수정하거나 변경하거나 할 수 있는 어떤 특별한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웹페이지에 존재하는 태그, element 이런 거죠. 이런 거. 태그. 논리적 구조와 해당 요소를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정해둔 것이 바로 DOM인데 이 DOM을 악용해서 그 DOM에다가 실제로 뭐야? 악성 코드 일부를 실행해서 공격하는 그러한 방법이다. 그러니까 HTML을 변경할 수 있고 수정할 수 있는 걸 DOM이라고 보면 그 DOM을 이용해서 공격하는 게 DOM XSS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DOM을 활용해 동적인 요소에 접근하거나 수정, 삭제, 추가 등의 행위를 해서 우리가 원하지 않는 웹페이지를 열었더니 그냥 우리가 보는 게 아니라 내부적으로 어떤 파일이 디스크에 저장이 되거나 악성 프로그램이 깔리거나 실행이 되거나 하는 그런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거죠. 이게 DOM 기반 XSS. 그 다음에 second order라는 것은 저장 X 첫 번째, 게시판을 이용한 첫 번째, 이거의 다른 말이야. 같은 말이죠. 그래서 2차 공격이다. 그러니까 1차로 이루어졌고 얘가 2차로 이루어진다. 이렇게 해서 1차, 2차, 2차 second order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예, 충분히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다음에서 설명하는 cross site scripting의 공격 유형은 뭐냐? 공격자는 XS 코드를 포함한 URL 사용자에게 보낸다. 사용자한테 보낸다.
사용자 URL 요청한 해당 웹페이지가 사용자한테 응답을 한다. 그러니까 이메일이나 스마트폰에 보내면 여러분 URL 클릭한다는 건 요청한다는 얘기지. 그 요청된 서버, 악성 서버, 악성 컴퓨터, 공격형 컴퓨터에 악성 코드가 내 컴퓨터나 내 스마트폰에 설치가 되게끔 하는 거. 저장이 되는 게 아니고 서버에 저장된 걸 이쪽으로 보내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것은 뭐야? 반사죠, 반사. 그래서 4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설명을 해놓고 찾는 거예요. 그래서 XSS가 뭔지, 그 다음에 그 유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 네 가지가 어떤 내용인지 정확히 알고 있어야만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